안녕하세요. 용군스 쓰리디 랩의 Yong Koon입니다. 오늘 영상은 지금 보시는 팽수 자석 브로치 조립 영상입니다. 팽수 안에는 여기 은색 빛나는 N D라고 하는 Neodymium 자석이 들어있고요. 브로치를 매번 바느질이나 오피스로 고정하다 보니 달고 싶은 곳에 달지 못하는 개인적인 불만을 시작으로 자석 브로치를 한번 구상해 봤습니다. 여기 철판에 붙여보면 자석인 걸 아시겠죠? 팽수에도 당근 잘 붙습니다. 브로치라고 해서 굳이 액세서리용으로 사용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. 사용 안 할 때는 이렇게 철에도 잘 붙으니까 집이나 사무실, 자동차 장식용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만약에 철이 없어서 사용하기 곤란하시면 이렇게 생긴 한쪽에 양면 테이프가 붙은 철판을 인터넷에서 쉽게 구하실 수 있으니까 구매해서 사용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. 본론으로 돌아와서 브로치는 역시 본 역할이 액세서리겠죠. 단 액세서리로 사용하실 때는 반드시 추가 N D 자석과 함께 사용하셔야 합니다. 아무래도 자석 두 개가 서로 당기고 있어야 더욱 단단히 고정되어 있겠죠. 이 가방은 제가 가끔 들고 다니는 가방인데 정말 아무 무늬 없는 가방이라 오늘 만든 팽수로 포인트를 줘볼까 합니다. 우선 안에 N D 자석을 하나 넣고 이렇게 붙이면 일부러 떼려고 하지는 않는 이상은 이렇게 흔들어도 떨어지지 않습니다.
흠이 있다면 자력이 세다 보니까 이렇게 철이 붙는 게 흠이라서 엘리베이터 타실 때는 엘리베이터 벽에서 좀 떨어져서 타시길 권장할게요. 그러면 조립 영상 보시겠습니다. 준비물은 핀셋, 접착제, 프린팅한 부품 열다섯 개입니다. 싱기버스에 파일은 십사 번까지만 올라가 있고 마지막 십사 번 파일은 두 번 뽑으시면 됩니다. 조립 난이도는 하 정도 되니까 따로 설명드리지 않아도 영상 보시고 천천히 따라 하시면 누구든 하실 수 있을 겁니다. 다만 부품이 작다 보니까 조립하시면서 잃어버리시지 않도록 주의하시면서 하시길 바랄게요.
오늘 영상 도움 되셨나요? 다음 시간엔 더욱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!